한 주간도 평안하셨나요, 여러분? 오늘 하나님의 말씀의 주제는 세례의 의미라는 제목으로 골로새서 이 장 십이 절 말씀 함께 나눌까 합니다. 여러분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묻혔고 또한 그분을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믿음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났습니다. 아멘. 오늘은 참 기쁜 날입니다. 옆에 있는 분과 함께 인사 나누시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 우리 목사님 사랑합니다. 옆에 있는 분들과 함께 다시 한번, 이번에는 눈을 크게 뜨고 옆에 있는 분에게 한번 감탄의 소리를 내볼까요? 우와, 아름답습니다. 우와. <laughs> 오늘 코로나 감염증이라는 전 세계적인 사태 때문에 우리는 참 어려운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. 이 예배를 드리시는 내내 여러분 마음에 평강이 임하시길 믿습니다. 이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귀한 세례식을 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셨는데요. 이 세례가 의미 있는 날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세례받는 분들을 보니까요, 연세가 드신 분이 계시는데요. 지금 여기 제일 연세가 드신 분이 몇 세쯤 되실까요? 조금만 더 써보시죠. 네네, 구십이 넘으신 어르신이 이곳에 계십니다. 갑자기 불쑥 이런 장면이 생각, 생각이 납니다. 제가 교육 전도사로 있을 때 담임 목사님께서 세례를 베푸시는데요. 연세가 드신 할머니가 오셨습니다. 담임 목사님께서 그동안 뭐 하시다가 지금 오셨냐고 막 우시면서 기쁨을 표현하시던 생각이 납니다. 오늘 이 세례식에 다양한 연령층이 다양한 사연을 가지고 오늘 이 자리에서 세례를 받으실 텐데요. 연세와 자리를 그리고 환경과 배경을 다 뛰어넘는 동일하신 성령님께서 동일한 은혜를 주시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날이 정말 잊혀지지 않는 세례식이 되기 위해서는 이 세례의 의미를 잘 새기는 것이 중요한데요. 오늘은 세례식 관계로 간략하게 세례의 의미를 세 가지로 정리해보고자 합니다. 첫째로 세례는 죽음을 의미합니다. 오늘 말씀의 세례라는 단어는 원어로 밥티조인데요. 어, 밥티조하면 여러분은 무엇이 생각나십니까? 저는 갑자기 밥이 생각나네요. 어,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 단어의 의미는 물속에 잠기다, 익사다는 뜻입니다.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육 장 사 절에 보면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여기에서 세례는 옛사람은 죽고 예수로 말미암아 새 사람으로 다시 사는 예식입니다.
지금도 침례교회에서는요, 세례식이 있는 날 세례를 받을 때 탕 속에 빠지게 되는데요. 이때 뒤로 젖히면서 완전히 빠뜨리게 됩니다. 제가 아시는 분이 침례교회에서 세례를 받았는데요. 그때 몇 초만 할 줄 알았대요. 그런데 삼십 초 이상을 물속에서 있게 하더랍니다. 그래서 정말 죽다가 살아났다고 하더라고요. 저희는 이렇게 완전히 빠뜨리는 예식은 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걱정하지 마십시오. 어차피 상징적인 예식이기 때문입니다. 저희 장로교 통합 측에서는 물을 머리에 적시어서 옛 사람이 죽는다는 상징으로 약식을 하고 있습니다. 세례를 통해서 우리의 옛 자아가, 옛 본능이, 옛 고집이 죽는 것입니다. 내가 예전에는 주인으로 살았다면 이 세례를 통해서 익사당하고 옛 사람이 죽는 동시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새 사람으로 태어나는 상신, 상징적인 의미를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. 여러분이 세례 받으실 때 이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내 옛 자아가 죽고 새 사람으로 거듭나는 성령께 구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 세례의 두 번째 의미는 주인을 바꾸는 것을 의미합니다. 앞에서 로마서 육 장 삼 절에 보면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이라는 말을 직역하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세례를 받았다라는 것입니다. 다시 말하면 이제 나는 세례를 받음으로 새롭게 태어나 예수 그리스도께 소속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. 이제 옛 자아는 죽었는데 십자가를 통해서 나를 살리신 그 예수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주인이심을 입술로 선언하는 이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것이 바로 이 세례식입니다. 이제 이 세례식을 통해서 매일 주인이신 주님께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주님께 묻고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. 이 시간 한번 고백할까요? 자, 따라해 보십시오. 주님, 주님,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? 이제 우리는 이제 예수님의 말씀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살아가야 합니다. 세 번째 의미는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심을 인식하고 그분과의 연합을 의미합니다. 골로새서 이 장 십이 절을 다시 보십시오. 너희가 세례로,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. 이 함께라는 말이 참 위로가 되었습니다. 내가 주인이 되었을 때는 나 혼자 판단하고 결정하면서 외롭고 오류가 많았습니다. 이제는 나에게 구원의 약속을 해주신 예수님과 함께함으로써 그 연합을 통해 내 마음의 외로움은 사라집니다.
걸어갈 때도 이젠 주인 되신 주님과 걷습니다. 때론 인간관계에서 우리가 상처가 오는데요. 그럴 때 이것 때문에 아파하십니까? 저는 그럴 때 일찍 잡니다. 그리고 한 시, 두 시쯤 일어나서 고요한 그 시간에 나의 모든 것들을 예수님 앞에 토해냅니다. 나의 상처들을 토해냅니다. 그렇게 되면 나를 회복하시는 성령님의 손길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오늘 말씀이 강조하는 것이 무엇입니까? 죽음의 그 순간에도 그리스도가 함께한다는 거 아닙니까? 우리가 누릴 수 있는 큰 축복이 무엇입니까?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이 되면 더 이상 죽음이 두렵지 않는 존재까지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. 여러분, 그것이 가능합니까? 우리 힘으로는 사실 가능하지 않습니다. 그러나 성령께서 도우시면 됩니다. 믿으시죠? 오늘 세례받으신 여러분의 죽음조차 두려워하지 않는, 사나 죽으나 그리스도께서 동행하는 그 은혜를 같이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같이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이 예식을 통하여서 주님께서 이 부족한 종을 통해, 그리고 이곳에 모인 여러분들을 통해서, 통해서 그리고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을 통해서 이 세 가지 은혜가 우리 삶 속에서 실현되도록 성령님 이끌어 주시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